아역 출신 배우 유승호가 최근 결혼에 대해 바뀐 생각을 전했다. 지난 육 일 유튜브 채널 비보티비, 비보티비에는 잘생긴 유승호랑 한차로가 마침표 이피이라는 제목의 영상이 공개되었다. 유승호는 주로 뭘 하냐는 질문에 저는 주로 집에 있는 걸 되게 좋아한다. 고양이 두 마리랑 집에 있는 걸 좋아하고 밖에서 활동하는 걸 그다지 즐기는 편은 아니다라고 밝혔다. 이어 지금은 사실 이렇다 할 취미가 없는 것 같다라고 말하자 송은이는 사진 찍는 걸 좋아하지 않냐라고 말했고 유승호는 사진 찍는 거 좋아한다라고 말했다. 그러나 지금은 그렇게 많이 안 하는 것 같고 가끔 한다라며 가장 최근에 한 취미는 복싱이다. 근데 이제 연극 연습하면서 시간이 안 돼서 못 나가고 있긴 한데 복싱 장비 사는데 또 욕심이 생기더라라고 설명했다. 유승호는 다른 취미들도 언급하면서 시간을 너무 많이 쓰는 취미보다 배우라는 직업에 시간을 더 많이 투자해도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한두 시간 정도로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 있는 취미를 찾으려 하고 시간이 많이 필요한 것들은 나중에 하려고 한다라고 밝혔다. 이에 송은이는 그럼 통화를 가장 자주 하는 친구는 누구냐? 매니저, 부모님 빼고라고 물었고 유승호는 그러면 없는 것 같다라고 밝혀 웃음을 안겼다. 유승호는 제가 친구가 많이 없다. 그리고 친구들도 다 사회생활하느라 바쁘고 친구 한 명은 결혼을 하고 삼 주 전에 출산을 했다. 그래서 그 친구도 정신없을 것 같고 저도 바빠서 잘 못 보기도 한다라고 전했다. 그러자 송은이는 그럼 친구들이 내 나이 되면 이제 결혼을 하지 않냐. 그렇게 아기 낳았단 소식을 들으면 어떻냐라고 물었고 유승호는 저보다 되게 어른인 것 같다라고 대답했다. 그러면서 저랑 같이 군 생활을 같이 한 친구인데 얼마 전까지만 해도 저랑 실없는 소리도 많이 하고 웃고 그렇게 지냈던 친구였는데 뭔가 결혼을 하고 아이가 생기고 이런 걸 보면서 되게 어른 같다 그런 생각이 듦과 동시에 나도 이제는 뭔가 고민 정도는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든다라고 설명했다. 또한 그리고 뭔가 가족이라는 큰 울타리가 생겼다는 느낌 자체도 되게 부럽거나 좋아 보이더라. 뭔가 성숙해진 것 같다는 느낌이 들더라라고 덧붙였다.